좋아? 우와, 루이 kennel이 마음에 드나 보네. 아유, 좋아. 내 스타일이야. 이. 진짜 좋은 거 아니니, 우리 루이? 루이 데리고. 루이 큰일 났다. 아, 루이. 왜 왔어? 어구. 왜 왔어? 응? 심심해. 그래서 왔어?
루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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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야, 엄마 냄새. 어, 놀랬어. 루이야, 어, 못 알아봐요.
마스크, 마스크, 마스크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루이야! 루이, 이리 와. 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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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. 어, 잊어버렸나봐요. 루이야.
진짜 안 웃었고, 그거는 선생님에 대한 뭐 감정이 그냥 있는 거야.
그니까요, 뭔가.
아는 거야. 헷갈리는 거야.
아, 루이야.
꼬리는 계속 흔들고 있거든.
루이, 루이. 루이야. 어, 루이, 어, 루이, 어.
루이야! 루이야! 엄마야. 음.
이제 기억하나?
좀 마음을 푸는 것 같아요.
응, 응.
마음 풀었어요.
이제 그런 것 같아.
음, 엄마 또 보러 올게요. 알았지?
꼬리 움직이는 거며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음, 기억하는 거 같아.
응, 어디 있어? 안전하게. 알았지? 또 갈게요.
네, 선생님 수고하세요.
루이야! 이제 알아봤어. 어, 힘들었어. 어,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루이야! 우리 강아지! 이제 알겠지? 이제 알겠지? 루이 어떡해. 귀엽다. 이거 이렇게 만나게 되는구나. 응? 아이고, 귀엽다. 루이야, 또 올게? 또 올게. 좀 기다리고 있어, 알았지? 아, 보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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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, 짭, 짭. 보라이. <laughs> 귀염둥이. 아, 루이 들어가. 응. 아짠, 컵짜이. 이따가 만나. 이따가 만나, 루이. 알았지? 아이고, 아이고. 빨리 가자. 루이야, 또.
아이고, 나 진짜. 아, 채원이한테 시집 보려고. 어, 엄청 좋아한다, 채원이가. 그때도 채원이가 루이 좋아해갖고 자전거 앞주머니에다 실었다가 떨어뜨리고. <laughs> 아빠, 우리 갈게.